안녕하십니까. 6월 2일 화요일 오늘의 와플터치 본문 잠언 마지막 장 31장의 1절부터 9절까지 앞부분입니다. 이 마지막 장은요, 르무엘 왕에게 그의 어머니가 일러준 말씀이다 라고 하면서 그 어머니의 잠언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궁금증을 가지게 되는 건 르무엘 왕이 누구인가 하는 것인데요. 왜냐하면 르무엘 왕이라는 왕은 이스라엘 역사에 존재하지 않는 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왕의 별명일 수도 있고요. 혹자는 솔로몬의 별명이 르무엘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혹은 아니면 그냥 어떤 가상의 인물을 지칭할 수도 있습니다. 르무엘로 표현되고 있는 이 르무엘, 요 아래 커넥트에 보시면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뜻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우리는 그렇게 읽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신약에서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왕처럼 여기신다 하셨거든요. 그 하나님이 왕인 르무엘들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생각하고 읽어도 크게 어긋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어머니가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제 내일 부분의 뒷부분 있고 오늘 부분 앞부분에서는요, 사치와 향락을 멀리하라고 합니다. 정력을 여자들에게 소모하지 말아라. 왕들이 그것 때문에 망한다. 또 왕은 포도주를 마셔도 안 되고 통치자는 독주를 찾아서도 안 된다. 이렇게 어떤 자신을 즐겁게 하는 것들, 성적인 것이나 또 술이나 이런 것들로 자신을 즐겁게 하는 것들로부터 조금 자기를 멀리 해라라는 거죠. 왜냐하면 5절, 왕이 술을 마시게 되면 법을 잊어버리고 고난당하는 사람들의 인권을 짓밟기 쉽다. 자, 술이 나쁘다는 표현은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6절에는요, 독주는 다 죽게 된 사람에게, 포도주는 고민하는 사람에게 주어라. 그러니까 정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병자가 독주를 마시는 것도, 정말 힘든 삶을 살고 고민하는 자가 포도주를 마시는 것, 이런 것들까지 뭐 이렇게 금하고 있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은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은 그들을 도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왕은요, 자기가 현실을 잊고 막 나는 모르겠어, 현실이 너무 고민스러워하고 현실로부터 도피하는 수단으로 이 술이나 또는 이런 향락을 찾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에게는 책임이 있어요. 어떤 책임입니까? 8절, 너는 자기 스스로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을 대변해주고 불행한 사람들의 권리를 옹호해주며 입을 열어 공정한 재판을 하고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억울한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왕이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왕은 이 일 때문에 자기 자신의 삶을 즐겁게 하는 것으로부터 자기를 조금 멀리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사실은 이것은 나실인의 서원과도 연결된다 할 수 있습니다. 나실인들이 이 구약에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고 일정 기간 동안에 제가 하나님께 드려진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서원할 때 그 기간 동안에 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라고 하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포도주와 독주는 자칫 자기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게 할 수 있거든요. 나를 즐겁게 하는 것들이지만 내가 즐거워지는 동안에 내가 해야 할 일들을 놓칠 수 있게 하거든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시대의 나실인이며 또 왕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즐겁게 사는 것 자체를 아예 피하라고 하시는 건 아닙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 이제 앞으로 전도서 보게 될 텐데요. 이 땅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것들에 감사하면서 그것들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 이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까지냐면 내가 그렇다고 해서 내 본분을 잊지 않을 정도까지인 거예요. 예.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해야 할 일, 이 땅에 하나님이 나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셔서 우리에게 이 일을 맡기셨다고 할 수 있어요. 스스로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을 대변해주고 불행한 사람들의 권리를 옹호해주며 입을 열어 공정한 재판을 하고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억울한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 이것을 꼭 문자적으로 우리가 다 하지 못하더라도 이 말씀 속에 포함되어 있는, 들어있는 우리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삶의 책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이 본분을 망각하는 수준까지 우리 자신을 즐기는 데에 내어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사실 되게 애매한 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뭐랄까요, 사회적 개념들은 다 선이 있습니다. 어느 선까지가 그러면은 합당하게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이고, 어느 선부터가 그것을 넘어선 벗어난 이 타락이냐 쾌락이냐, 이것은요 되게 애매한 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선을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 자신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다른 사람을 향해서 그 선을 제시하거나 들이대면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데 사용할 수는 없지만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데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내가 과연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의 역할과 내 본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그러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고 즐거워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나에게 주신 것을 누리다가 지나쳐서 과도하게 <laughs> 즐기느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깜빡하고 있진 않는가. 5절, 왕이 술을 마시게 되면 법을 잊어버리고 고난당하는 사람들의 인권을 짓밟기 쉽다.
우리가 자칫 나 자신의 즐거움, 나 자신의 행복에 매몰되면, 우리 사실 요즘에 행복이라는 말 교회에서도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나쁜 거 아닙니다. 우리 행복을 추구해야죠. 그런데요, 그리스도인들이 자칫 지나치게 자신의 행복이라는 것에 매몰돼 버리면요, 다른 사람을 짓밟기 쉬워요. 나는 그럴 의도가 전혀 없었고 나는 실제로 내가 짓밟아 놓고도 그것도 모를 수 있지만, 그러나 그렇게 되기 쉬운 거죠. 가끔씩 너 자신을 <laughs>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주셨다고 해서 그것을 그러니까 내가 나를 먼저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요. 그 말씀은 그렇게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누구나 우리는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나 이기적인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 거죠. 우리가 오늘 물론 그렇다고 해서 행복을 추구하지 말아라 라는 건 아닌데요. 자칫 내가 지나치게 나의 행복만 추구하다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명을 잊고 살진 않는지 한번 자신을 잘 돌아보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